안녕하세요. 새로운 영상 시대를 선도할 픽샤인의 정현인 대표입니다. 사람들은 늘 새로운 것을 원합니다. 영상 비즈니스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영화, 티비, 유튜브, 최근에는 메타버스까지 뜨거웠지만 지금은 조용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영상 시대를 이끌어갈 새로운 비즈니스는 무엇일까요? 바로 시각적 리얼 영상, 입체 영상 방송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입체 영상, 아, 안경 끼고 보는 거 뭐 그렇게 생각하셨나요? 우리는 유튜버들이 입체 영상을 촬영하고 실시간 방송 및 맨눈으로 시청이 가능한 그런 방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왜 입체 영상이 그렇게 확장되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복잡한 제작 과정과 경제성 때문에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유튜버들이 사용하는 액션캠처럼 저가의 장비로 입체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카메라를 개발하였고, 지금은 입체 영상 광고 사업을 위한 고품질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비디오마저 입체 영상으로 확인할 수 없다는 것이 참 안타까울 뿐인데요. 만일 우리 회사로 연락을 주신다면 새로운 영상 시대의 가능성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주식회사 픽샤인입니다. 감사합니다.